여기는 정릉골이라고 부르는 곳입니다.
여기가 지금 우리 지역 주민들이 한 팔천오백 세대 되는데 실질적으로 기름이나 도시가스를 사용하지 않고 순수하게 연탄.
자, 빨리 보내줘요. 해 떨어져.
정당이 이렇게 하는 건 처음이랍니다. 연- 연탄은행 말씀이.
화이팅! 화이팅! 아이 좋아. 하나 나왔어, 하나 나왔어.
어릴 때 생각이 좀 나네요. 저도 높은 구릉 위에 산 꼭대기에 집을 짓고 우리가 살았던 기억이 있습니다. 음, 겨울이 되면 걸어다니기도 어렵고 이 발목을 접질리는 경우도 참 많을 텐데, 특히 난방 문제로 고통을 많이 겪으시는 것 같아요. 이 연탄 나눔 봉사 이런 거 안 해도 되는 세상을 만드는 게 우리 정치인들의 몫인데, 그러나 현실은 실제로 존재하고 또 어려운 상황이니까 이 어려운 상황을 함께 넘어갈 수 있도록 자원봉사도 많이 활성화됐으면 좋겠습니다. 이번 겨울은 또 유난히 추울 거라고 합니다. 또 거기다가 연탄값도 많이 올라서 취약계층 뿐만 아니라 우리 국민 모두가 대단히 어려우신 겨울을 겪게 될 것 같습니다. 우리 정치의 몫을 다해서 서민들, 그중에 특히 에너지 취약계층들이 겪을 고통을 최소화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는 다짐의 말씀을 드리면서 따뜻한 겨울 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소망을 가집니다. 고맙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